마치 어린아이 그림 같은 이 그림이 무려 천구백오십오억. 미술을 잘 모르더라도 피카소라는 이름은 한 번쯤 들어보았을 텐데요. 도대체 피카소의 그림은 왜 이렇게까지 유명해진 걸까요? 이십 세기 미술을 대표하는 천재 화가 파블로 피카소는 천팔백팔십일 년 스페인 말라카에서 태어났습니다. 예술공예학교 교사였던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열 살 때부터 본격적으로 그림 공부를 시작했고 어린 시절부터 이미 남다른 재능을 드러냈죠. 피카소는 열네 살에 바르셀로나 미술학교의 최연소로 입학해 늘 일 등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월반을 계속하던 그는 결국 열여섯 살에 스페인의 최고 미술학교인 마드리드 왕립 미술학교에 입학하게 되죠. 학교 수업에서 더 이상 배울 것이 없었던 피카소는 옛 거장들에게 배우기로 결심하고 프라도 미술관에서 작품을 열심히 따라 그리며 자신의 그림 세계를 넓혀나갔습니다. 이 그림, 피카소가 열다섯 살 때 그린 작품이라고 합니다. 정말 열다섯 살이 그린 작품이라는 게 믿기시나요? 천구백사 년부터 피카소는 프랑스 파리에 정착하며 미술가들과 교류하면서 본격적인 작품 활동을 해나갔습니다. 그는 구십이 세까지 꾸준히 창작 활동을 이어가며 수많은 작품들을 남겼는데요. 피카소에게 잘 그리는 것보다 새로운 표현 방식이 더 중요하였고 끊임없는 실험을 통해 작업 세계를 펼쳐나갔습니다. 그의 작품 세계를 크게 청색시대와 장미시대, 원시미술, 입체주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청색시대는 그의 절친했던 친구 카를로스 카사케마스의 죽음으로 시작되었는데요. 이 시기의 작품들은 주로 검푸른색과 짙은 청록색을 주로 사용하며 우울과 절망 같은 감정을 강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장미시대에는 장밋빛과 주황빛 등 따뜻한 색감을 사용하며 주로 곡예사, 광대 등을 그리며 따뜻하고 인간적인 주제를 다뤘습니다. 이후 아프리카 시대 혹은 원시시대라고도 불리는 시기인데요. 천구백육 년경 피카소는 앙리 마티스 등 야수파 화가들을 통해 아프리카 원시 미술을 접하게 됩니다. 그는 당시 서구의 회화 양식에서는 보기 힘들었던 원시적 생명력을 자신의 그림 속에 담아냈습니다. 단순한 요소들로 얼굴과 사물을 그려냈고 이 시기에 이미 이십 대 초반의 젊은 나이로 유명세를 얻게 됩니다. 이 시기의 대표작이 바로 아비뇽의 처녀들인데요. 전통적 원근법을 탈피하고 여러 시점에서 관찰한 형태를 한 화면에 모두 담아냈습니다. 이 작품은 입체주의의 출발점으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입체주의는 피카소가 예술사에 남긴 가장 위대한 업적 중 하나로 꼽히는데요. 입체주의는 사물을 여러 각도에서 본 형태를 한 화면에 동시에 표현하는 혁신적인 화법입니다. 피카소는 전통적인 원근법이나 명암법에서 벗어나 사물의 본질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피카소와 조르주 브라크는 함께 작업하며 입체주의라는 새로운 미술 양식을 창안하게 됩니다. 천구백십이 년 중반부터는 종이, 신문지, 악보 등 다양한 오브제들을 캔버스에 붙이는 콜라주 기법을 활용하며 다양한 실험적인 작품들을 선보였죠. 천구백십사 년 피카소는 이미 이십 세기 회화 최고 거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추상주의, 초현실주의 등 예술의 변화를 거듭하였습니다. 피카소는 천구백칠십삼 년 구십이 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기 전까지 팔십여 년간 창작 활동을 이어가며 약 오만 점의 작품을 남겼습니다. 심지어 그는 죽기 열두 시간 전까지도 그림을 그렸다고 하죠. 피카소는 회화뿐만 아니라 판화, 조각, 도자기 등 다양한 장르에서 작품을 제작하며 그의 광범위한 예술 세계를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남긴 유산은 단순한 수로만 평가할 수 없습니다. 천부적인 재능과 끊임없는 열정, 그리고 특정 양식에 머무르지 않는 도전을 통해 피카소는 현대미술의 영역을 넓혔고 시각적 인식의 역사에 커다란 전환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가 남긴 말을 통해 평생 자유로운 시선과 본질을 보는 눈을 지키며 예술을 탐구했던 피카소의 모습을 엿볼 수 있습니다.